안녕하세요. 해운대에서 그림 그리는 폴 할아버지예요. 오늘은 아침 이른 새벽에 소나기가 왔어요. <laughs> 이번 주간은 아, 매우 시원했는데 어, 밤 비 오고 하니까 많이 시원했죠. 시원한 속에서 어, 산책 못 가나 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소나기라서 일찍 산책 나갈 수 있었어요. 어, 이런 새벽에 나가보니 구름도 많이 끼고 또 맑은 하늘도 있고 파도는 태풍이 올는지 파도는 세고, 어, 그래서 오늘은 파도가 이는 아, 일출 그려볼까 합니다. 음, 그래서 약간 퍼플, 어, 퍼플 블루를 어, 지금 만들고 있죠. 어, 하늘을 좀 만들고 있습니다. 만들고 있고요. 어, 뭐 만드는 색을 만드는 과정은 어, 거의 비슷하죠. 우리가 어, 티타늄 화이트에 어, 색소를 조금씩 조금씩 어, 기본 색들을 섞죠. 그래서 블루에 어, 레드를 조금 섞기도 하고요. 레드에 또 옐로우를 좀 섞어서 어, 우리가 구름의 상태들을 표현하기 위해서 하죠. 하늘에는 아, 빨주노초 파남보 모든 색이 다 있죠. 하늘이 우리가 그냥 파란 하늘, <laughs> 어, 흰 구름 이렇게 보이지만 실제로는 거의 빨주노초 파남보가 다 있습니다. 거기다가 가시광선을 벗어나는 또 어, 알파 오메가 이런 광선들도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또 다 작용을 하죠. 그래서 우리가 그림에 있어서는 제일 중요한 것이 사실은 아, 색깔 칼라도 되게 중요하지만 뭐 물론 명암이나 칼라가 안 중요하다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어, 가장 그림을 돋보이게 하는 것은 빛이죠. 어, 빛을 어떻게 잘 받아 표현할 수 있을까, 그런 것들이 언제나 과제입니다. 그런데 또 너무 과하게도 표현 못하고, 어, 그래서 항상 그 과제 속에서 어, 왔다 갔다 하는 거죠. <laughs> 어, 그래서 오늘은 아, 일출을 그리기 위해서 기본 색이 조금 많이 그려지고 있네요.
주를 이루는 것은, 아, 하늘 색상은 거의 다 어, 기본 색이 한 일곱 개 정도 만들었네요. 오늘은 약간 흐린 하늘 배경에서 구름을 좀 더 멋있게 만들어 보고, 또, 어, 그 사이에 일출과 바다의, 어, 배경들을 바-, 어, 표현해 볼까 합니다. 우리가 바다를 그리는 데 있어서, 어, 바다만 그릴 때가 있고, 또, 어, 하늘을 배경으로 해서 view를, 어, 거의 파도와 갯바위가 다 보일 수 있도록 그렇게 배경의 view를 잡는 수가 있고, 뭐 여러 가지, 어, 보는 각도에 따라서 틀려지죠. 오늘은 흐린 날씨에 뭐 변화무쌍한 하늘, <laughs> 변화무쌍한 하늘이, 어, 참 너무 좋아 보여서 오늘은 좋아 보이는 그 하늘을 좀 표현하고, 또, 어, 바다는 사실, 어, 아주, 어, 파도 치는 바다가 되게 보기가 좋습니다. 우리가 뭐 실질적으로 헤엄을 치거나 어, 패들을 타거나 뱃놀이 어업을 하시는 분들은 되게 피곤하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그림으로 표현할 때는 하, 용솟음 치는 파도들이 있을 때, 어, 참 더 보기가 좋죠. 그래서, 어, 하늘 배경에 파도가 아주, 어, 오늘은 뭐 태풍이 오고 있는지 파도가 이제 세서 여름 막바지라 아주, 어, 센 파도가 밀려오고 있습니다. <laughs> 밀려오고 있어서 우선 하늘부터 이렇게, 어, 만들어 보고 있죠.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빛을 살려주기 위해서는, 어, 구름들을 또 좀 그려야 되죠. 어, 그냥 빛만 <laughs> 살리지진 않죠. 배경에 의해서 구름 사이로 뚫고 나오는 빛들이 멋있죠. 그래서 조금 짙은 구름들로, 어, 또 하늘을 만들고 있습니다. 실제 또 요즘, 어, 하늘이 거의, 어, 이런 모습들이죠. 어, 짙은 구름들이 해수면에 많이 깔려 있습니다. <laughs> 많이 깔려 있고, 또 햇빛을 받아서 아주 강렬하게 빛이 변합니다. 순식간에 붉은색에서 또 아주 밝은, 어, 옐로우로 변하기도 하고, 전체가 거의 레드에 가까운 정말 막, 어, 우리가 그림으로 그릴 수 없는 빛깔로 변할 때도 있어요. 아주 하늘과 바다가 거의 완전한, 어, Chinese red로 확 바뀌는 경우가 순식간에 한 몇 초간 이럴 때도 있습니다. 아침 산책을 하다 보면 우리 하늘과, 어, 해수면의 색깔들이 정말 많이 변하죠.
그런 순간순간들을 또, 어, 놓치지 않고 또 촬영을 좀 잘 해 놓습니다. <laughs> 우리가 이 순간, <clears throat> 순간들의 이 촬영을 위해서 좀 많이 하는 편이죠. 오늘은 또 해수면이 조금 길어서 또, 어, 이럴 때는, 어, 우리가 테이프를 한 개씩 발라서 하면 또 조금 편하죠. 그래서 테이프도 또 한 개씩 발라서 하기도 합니다. 어, 실제, 어, 몇 번 손이 좀 많이 갈 때는 또, 어, 수평선을, 어, 손이 많이 가서 잡기도 하지만 또 뭐 테이프 한 개 발라서 <laughs> 하면 또 많이 편합니다. 편할 때는 그냥 테이프 한 개 발라서 마스킹 테이프 발라서 그냥 하면 해수면 잡기가 쉽죠. 별로 신경 안 써도 되고. 그래서, 어, 테이프 바르는 것 이런 거 뭐, 어, 우리가 자를 댄다든지 어떤 분들은 거의 자마, 자만 갖다 대서 우리 특히, 어, 그 사실 그리시는 분들 중에서 거의 자를 갖다 대고 자로 사용해서 그리시는, 어, 교수님도 있고요. 또 그런 작가분도 있습니다. 있고 우리가 이 뭐, 어, 콤파스나 자 이런 것들을 어, 도형에 있어서 내 손이 콤파스처럼 <laughs> 싹 그렇게 돌려 어, 찍으면 좋죠. 그 피나는 <laughs> 훈련과 노력으로. 그러나 그렇게 잘 안 될 때가 많기 때문에 어, 또 그런 도구들을 많이 사용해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우리가 그림을 그리는 것은 어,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것이죠. 그래서 도구들을 어떤 도구들을 쓰는, 어떤 사람들은 도구들을 쓰는데 되게 반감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또, 어, 들어는 계세요. 계시는데 그 도구들을 사용한 데서 그림이 어, 도구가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어, 그런, 어, 생각들이 있어서 또 도구화 시키는 것보다는, 어, 표현을 자유롭게 하는 거죠. 어, 표현을 자유롭게 하는, 하는 방법의 하나로 도구를 사용하는 겁니다. 또, 뭐, 물론 뭐, 어, 붓이나 나이프나 손가락이나 <laughs> 걸레나 휴지나 뭐 모든 게 다 마찬가지죠. 어, 그래서 뭐 또 우리가 약간 짙은 색을 또 한 개 만들려면 뭐 짙은 색상들은 잘 만들어지죠. 이제, 어, 거의 좀 더 농도를 더 주기 위해서는, 어, 또 검정을 조금 더 씁니다. 검정을 조금 더 쓰기도 하고요. 오늘은 조금 농도가 좀 아주 그 대비가 좀 좋네요. <laughs> 우리가 바다를 사실은, 어, 그리다 보면 바다의 파도도 엄청나게 부서지는 이 각도와 들어오는 각도, 그 다음에 이, 이, 어, 이제 테이프 한 개, 어, 제거했습니다. 테이프 한 개 제거하고 나니까 아주, 어, 깨끗한 수평선을 잡아내네요. 어, 물론 또 우리가 <laughs> 아주, 어, 쉽게 할 때도 있고, 또, 어, 감이 좋을 때는 그냥 뭐 붓 몇 번 왔다 갔다 해도 잡힙니다. <laughs> 잡히는데 뭐 그렇지 않을 때는 또 쓸기도 하면 괜찮아요. 뭐 저는 그렇게 <laughs> 생각합니다. 이, 이건 다 주관적인 생각이라. <laughs> 음, 오늘은 아주 뭐 파도들이 조금 춤을 추는 파도들을 좀 그릴 겁니다. 뭐 갯바위도 조금, 어, 갯바위 쪽도 조금 있고요. 어, 갯바위에 부딪히면, 갯바위 쪽에 부딪히고 벽 쪽에 부딪히면 파도가 뭐 거의 삼각형으로 들어올 때도 있고요. 이 파도의 모양은, 어, 참 물이다 보니까 물이, 아, 어, 이 우리 방해물을 받으면 마음대로 막 변하죠. 우리 물은 정말 <laughs> 이 그릇에 담기면 그릇의 모양으로, 또 바다에 담겼을 때는 바다의 모양으로, 이렇게 장애물에 따라서 모양이 마음대로 변하죠. 그 물들이 어떨 때는 되게, 아, 부럽습니다. 우리가 인간도, 우리 인생도 또 그렇게 자유롭게 좀 많은 변화를 일으키면 내 모양의 한도를 많이 바꿀 수 있으면 그 참 안 좋겠습니까? 뭐 여러, 어, <laughs> 모양의 인생을 살아보기도 하고, 어, 그럴 건데, 우리, 우리는 뭐 한 번 모양이 잡히면 또 우리가, 어, 마음대로 잡, 변화시킬 수는 없죠. 아, 요즘 변화시키나요? <laughs> 성형외과 선생님들이 변화를 또 시키는, 아, 그런 경우도 있네요. 그런데 뭐 그, 그거는, 아, 이제 우리가 특수한 효, 효, 어, 상황이고, 또 그렇게 우리가 마음대로 변하지는 않죠. 참, 뭐 사람 잘 안 변합니다. 잘 안 변하고, 또 상황도 사실은 그렇게 쉽게 변하지는 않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그 사람이 만들어 놓은 결과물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림도, 아, 그리는 사람의 결과물이죠. 그래서 그리는 사람의 이 그동안의 과정, 살아온 과정들이나 이런 것들에 의해서, 아, 그림이 표현되기 때문에 그 사람을 보려면 그림을 보면 그 사람이 그림에 나타난다 하면, 아, 그 그림은 좀 좋은 그림이다. 아, 그래도, 어, 우리가, 어, 감정이나 메시지를 전해주는구나, 뭐 이렇게 평가할 때도 있습니다. <laughs> 물론 뭐 그림마다 다 그렇게 할 수 있는 건 아니죠. 아니지만, 아, 오늘은 아주, 어, 소나기가 심하게 오는, 그리고 하늘의 구름도 변화가 많고 하늘, 어, 광선도 변화가 많으, 많으면서 또 파도가 변화가 오는 되게 심하더라고요. 어, 저는 아침에, 어, 파도에 한 번씩, 어, 매료되면 파도만, 어, 관찰하는 것이 한, 한동안 관찰합니다. 관찰하면 어떤 때는, 어, 정말 뭐 파도가 아주, 어, 순하게 들어올 때도 있지만, 특히 바람 부는 날은 파도가 아주 역동적으로 들어오죠. 그 갯바위에 부딪히고 또, 어, 우리 이 해안선에 부딪히는 해안선의 모양에 따라서 파도가 다 변하는 모습들이 다 틀리더라고요. 그리고 부서지는, 어, 순간들이나 각도들이 다 틀리고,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또 어떤 때는, 어, 본질이 가지고 있는 그 물질의 본질이 가지고 있는 형태들을 조금은, 아, 우리가, 어, 표현해주고 싶은 게 우리가 아니고 제가 <laughs> 저는 그런 것들을, 어, 표현해주고 싶은 경우가 많죠. 어떤 때는 무시해버려서 뭉개버릴 때도 있지만은 될 수 있으면, 어, 지가 가지고 있는 지 모습들을, 어, 살려주는 쪽으로도 많이, 어, 손을 쓸 때도 있습니다. 뭐 이 그날 그날의 손의 모양에 따라서 내 손이 가고 있는 모양에 따라서 틀리지만 오늘은 사실, 어, 상당히 좀, 어, 꼼꼼하게 그리는 것 같아요. 음, 칼 한 자루 들고도 어떤 날은 되게 쉽게 쉽게, 어, 갈 때가 있고, 어, 어떤 날은 또 되게 꼼꼼하게 갈 때도 있습니다. 어제부터 콘텐츠를 조금 바꾸기 때문에 또 사실은 신경이 좀 쓰입니다. 뭐 우리가 <clears throat> 금요일 날 스토리 할 때는 아주 편하게 막 스토리 하죠. 스토리 할 때 편하게 하고 이랬는데, 또 그림을 그려서 또 우리가, 어, 스토리를 또 설명을, 그리고, 어, 그, 이 작품에 대한, 어, 생각들, 뭐 그릴 때의 순간들, 이런 것들을 아, 이야기할 때는 또 조금은 아, 아니, 뭐, 뭔 이야기 해야 되나 <laughs> 이런 것도 있습니다. 뭔 이야기를 해야 될까? 우리가 모든 일에 의미를 다 부여하면서 살지는 않잖아요. 물론 그림을 그리는 작가는 그림 그릴 때의 자, 어, 주제에 따라서 또 의미를 부여해야 되죠. 의미를 부여해야 되는데 그걸 또 우리가 붓으로 표현하는 사람이랑 나이프로 표현하는 사람이 입으로 표현하는 것이 또 익숙하지는 않거든요. <laughs> 익숙하지 않은 일들을 아주 익숙하게 만들어 보려고 <laughs> 지금 <laughs> 무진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익숙하게 이야기로 풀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출이나 파도의 형상들은 너무 좋죠. 그래서 뭐 어느 곳에 그려놔도 사실은 잘 어울립니다. 마음의 평안도 주고요. 또 아, 새로운 힘도 전해주죠. 어, 우리가 아주 역동적인 파도들은 또 많은 어, 힘들을 또 가져 있습니다. 가져 있기도 하고요. 또 우리가 느끼는 감정들이 거의 비슷합니다. 사람들은 아주 해가 떠오르는 광경을 참 아, 정말 멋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죠. 아, 대부분의 사람들의 감정은 비슷비슷해서 아주 아, 일출이나 일몰 과정 그런 것들을 좋아하죠. 그래서 일출 명소나 일몰 명소는 참 아, 관광지가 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찾기도 합니다. 그 순간의 찰나의 아름다움을 내 것으로 <laughs> 만들고자 많은 사진작가들, 또 그림 그리는 사람들, 또 일반 관광객들도 일몰 어, 참 명소나 그리고 일출 명소에 많이 찾게 되죠. 아, 오늘 그림은, 아, 하이라이트는 뭐 거의, 어, 우리가 아, 아침 햇살에 비치는, 아, 파도의 색깔들이 어떻게 변하느냐, 뭐, 아, 그런 쪽으로 거의, 어, 맞춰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내가 <laughs> 이제 거의 우리가 뭐 아주 오늘 작품 참 좋습니다. 힘도 넘치고요. 색상도 아주, 어, 대비가 되어서 아, 또렷하네요. 또렷한, 어, 일출 장면이 참, 어, 잘 표현된 것 같습니다. 아, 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아, 오늘 하루 시원하게 잘 보내시고요. 어, 또 내일 봬요. 안녕, 바이. 어, 참, 어, 또 액자도 한번 입혀봤습니다. 어, 걸기 쉽게 액자도 있습니다. 바이.